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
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상대와 관계를 할 때 그 관계 속에 깊이 들어가 볼까요? 어떨 때 힘듭니까? 저는 솔직히 늘 말합니다. 상대방에게. 제가 사실 이것만은 저한테 하지 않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줘요. 내 바라는 것 중에 하지 말아달라는 거 하나가 있다고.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거든요. 왜냐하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일깨워주는 말이 한 번 할 때는 저도 고마움으로 딱 받아들여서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. 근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잖아요. 왜? 강요라는 느낌이 딱 오는 순간부터는 기분이 싹 달라져요. 고마움이 도망가 버린다고요. 그럼 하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지니까 이게 저만 그런가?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꼭 상대방한테 제가 상대방과 관계를 좀 오랫동안 해야 되면 제가 미리 표현을 합니다. 사실 저는 한 번 딱 이야기해 주면 고마워서 즉시 행동에 옮기고 싶어서 즉시 행동에 옮길 수 있을 때는 반드시 행동하는 스타일의 사람입니다 하고 미리 이야기를 해요. 그런데 이렇게 내가 이야기를 하는데도 그 자리에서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러면 <laughs> 정말 나는 이게 존중이 빠졌다는 생각이 딱 들면서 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져요. 저만 그랬는지 모르는데 여러분도 이거는 깊이 한번 들여다보고 관계할 때 꼭 참고하시면 좋겠어요. 강요라는 느낌이 들면 왜 하기 싫을까? 저 마음을 보니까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어서 할 때 기분이 좋고 즐겁고 행복해서 그렇구나 하는 걸 알게 됐습니다. 그런데 상대방을 내가 돌려서 한번 봤어요. 상대방도 그 마음은 똑같아. 어쨌든 강요를 해서라도 자기가 바라는 걸 해주면 그때 자기는 또 기분이 좋아요. 자기 바라는 거 해줬으니까. 아, 이런 것 때문에 상대방 계속 강요를 해서 하게끔 하려고 하는구나 또 이해하게 되었어요. 왜? 내 마음하고 똑같네. 자신이 바라는 걸 했을 때 기분이 좋고 즐겁듯이 자기도 자기가 바라는 걸 해주면 기분이 좋고 즐거워서 할 때까지 계속 또 하고 또 하고 하는구나 하는 걸 알게 돼서 이해를 하게 됐어요. 그러나 여러분 알아두십시오.
자기가 원하는 것을 해주면 좋아하듯이 상대방의 이거는 하지 마라 달라고 부탁했을 때는 꼭 존중하세요. 너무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이 지구는 존중과 사랑으로 상호 의존해서 굴러가도록 되어 있다고. 왜냐하면 하나고 한 몸이란까지 알게 됨으로써. 그래서 요거 한번 깊이 들여다보십시오. 과연 여러 번 반복해서 강요하는 느낌이 들면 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는 사람 몇 명이나 있을까? 정말 진심으로서 우러나서 딱 한 번 했을 때 받아들이고자 하는 마음이 딱 올라와서 벌써 해봐야지 할 때 딱 거쳐주는 것도 관계에서는 아주 한 수 멋진 수가 아닐까. 여러분 해낼 수 있겠죠?
네.
한번 해봅시다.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